최소값을 구하려면 함수의 형태를 알아야 하죠. 그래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공통인수를 최대한 다 뽑아내세요. 자, 0이 되는 x가 0과 4죠. 그러면 0과 4일 때, 자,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요 앞에 있는 애가 양수이니까 위에서 출발을 하죠. 자, 부호를 f'의 부호를 결정하면 원래 함수는 증가했다가 감소하는 형태입니다. 자, 닫힌 구간이 마이너스 1은 2는 어딘가에 있겠지만 여기가 사실 높낮이가 어디가 더 큰지는 사실 몰라요. 그래서 최소값은 여긴 당연히 아니겠죠. 여긴 제일 클 때니까 최소값은 f-1이거나 f2에서 생길 겁니다. 여기서 작은 값을 결정해 줘야 돼요. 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사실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위치가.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a 플러스 3, 2를 넣으면 8a, 마이너스 24a 플러스 3 계산하면 이거랑 얼마냐? 마이너스 16a 플러스 3인가요? 자, 뭐가 더 작습니까? 최소값이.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7a 플러스 3이랑 마이너스 16a 플러스 3이랑 어떤 게 더 큰지를 확인하려면 여기서 여기를 빼보면 알 수 있습니다. 빼보면 마이너스끼리는 빼면 이제 플러스 되니까 9a 이죠. 9a. 얘가 a는 0보다 크니까 9a는 0보다 크죠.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지 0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작은 걸 알 수 있어요. 혹은 a에다가 모르겠으면 1 아무거나 넣어봤을 때 여기는 마이너스 4고 여기는 마이너스 13이니까 얘가 더 작은 것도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최소값은 얘죠, 얘. 제일 작은 값. 그러면 그게 마이너스 29라고 했으니 a 값은 16a는 32. 그래서 a는 2가 나옵니다. 자, 곡선과 직선이 만난다. 그러면 이제 교점. 그러면은 이 두 개를 만난다고 했으니까 같다라고 했을 때 자, 얘의 그 같은 교점의 개수가 결국엔 실근의 개수를 의미하죠. 방정식에. 자, 교점이 실근인데 그게 두 개에서 만나도록 해야 되니까 K 얘만 내두고 이제 이항을 한 다음에 뭘 그냥 해도 되지만 다 넘겨도 되지만 K를 내두고 K를 왔다 갔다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fx 함수 그래프 그리고 두 번째 gx의 그래프를 그려서 만나는 교점을 찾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fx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미분을 하죠. 자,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이거 마이너스 12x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 자, 공통으로 빼고 인수분해를 합니다. 자, 0이 되는 x는 두 개가 있어요. 자, 이게 f'이고 부호를 결정하면 함수의 증가 감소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f 함수는 자, 2점, 2점 각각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은 얼마입니까? y값, fx가 이거죠? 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7이네요. 자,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0인가요? 자, 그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 1,7, 2, 마이너스 20 요런 모양이거든요. 그러면 y는 k라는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되잖아요. 이 그래프 fx 말고 gx는 k. 자, gx는 k는 상수함수입니다. 그러니까 k가 얼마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리면은 교점이 이제 3개가 나오는 거죠. 자, 이때는 gx가 k, k가 이때는 양수인 거죠. 여기는 y가 k일 때 k를 왔다 갔다 이제 해보세요. 그러면 어디서 두 개를 생겨야 되잖아요. 두 개는 딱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k 값은 얼마겠어요? 이 점의 y좌표 7. K가 7에서 딱 두 개가 생기죠. 교점이. 그리고 여기서 교점이 또 두 개가 생겨요. 이때의 k는 마이너스 20이죠. 따라서 이 두 개 빼고는 나머지는 세 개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하나에서 만납니다. 따라서 곱은 마이너스 140.
자, <clears throat> 100m 앞에 정지 신호를 발견하고, 그러니까 운전자가 있는데 여기에 100m 앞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여기서 딱 밟기 시작합니다. 브레이크. 자, 그래서 이제 그 밟았을 때 여기 정지선이라고 하면, 자, 100m에서 밟아서 쭉 가다가 이제 X만 딱 밟은 순간부터 거리가 이제 여기가 X예요. 근데 이 X가 20t-ct 제곱인데 정지선을 넘지 않으려면, 멈추려면 이 X는 당연히 100보다는 어때야 돼요? 작아야 되겠죠. 이 100보다는. 그래서 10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자, 정지선에 딱 멈추면 여기까지 멈추는 거니까 100도 포함을 시켜서, 자, 그러면 이쪽으로 t제곱의 항이 음수니까 오른쪽으로 다 옮길게요. 오른쪽 옮기면 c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t, 그 다음 플러스 100. 그리고 옮겼으니까 얘는 이제 왼쪽은 좌는 0이 될 거고 오른쪽은 이제 옮긴 자리죠. 그리고 이걸 좀 더 깨끗하게 왼쪽 좌변이랑 우변을 바꿔서 써볼게요. 자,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t가 여기서는 이제 2차식의 t에 대한 2차식이에요. 자, 2차식의 그래프를 우리 그릴 수 있나요? 자, 이게 t축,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아니라 t니까 여기 t를 그리고, 자, 얘를 y라고 두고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그러면 이제 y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므로 이 y라는 이 2차식을 그래프를 그렸을 때 t가 일단 t의 범위는 0보다 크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0 이상인 쪽에서 y는 0보다 크게 그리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요? 이렇게 떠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뭐 물론 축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y가 전부 다 0보다 크려면은 이렇게 떠야 됩니다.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가도 상관은 없겠네요. 자, 다시 생각해 볼게요. 자, t의 범위에 따라서 어쨌든 이 y가 0보다 크려면 우리가 이렇게 근이 떠 있다고 생각하고 그 실근이 아예 없는 걸로 생각했을 때 판별식을 쓰면 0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판별식을 구해보면, 자, 짝수 공식이니까 절반, 10의 절반이 100이죠. 100 빼기 AC. 이거니까 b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C. 이 공식 있죠. b' 제곱 마이너스 AC. 이 공식을 써서 판별식을 구하면 얘가 0보다 작고 혹은 같은 것까지도 등호까지 포함시키니까 같은 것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100C가 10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C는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정답은 양수 C의 최소값은 1이에요. 1.